안녕하세요. 엠에스와 레거시 연동 세션을 진행할 LG CNS 박윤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엠에스와 legacy가 연동할 때 발생하는 pain point와 이를 해결해줄 DevOn Bot Converter가 무엇이고 어떤 경우에 도입이 좋을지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enterprise 시스템들은 하나의 거대한 monolithic한 형태로 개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monolithic한 시스템은 모듈 간의 결합도가 강하기 때문에 비즈니스 변화에 따라 개선하거나 확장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서비스별 모듈 확장에 이용한 엠에스에이를 도입하는 추세로 경량화된 microservice 어플리케이션으로 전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변화가 한 번에 일어나면 실패에 대한 위험 부담감이 커지기 때문에 시스템의 전체가 아닌 일부만 점진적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으로 기존의 legacy와 새로운 MS 간의 에이피아이 기반 통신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각각의 시스템들은 서로 다른 프로토콜, 메시지 포맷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간 layer 역할을 해줄 솔루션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럼 앞서 말한 국내 트렌드와 요구사항을 고려해서 엠에스와 legacy가 연동할 때 발생할 수 있는 pain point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pain point는 서로 다른 통신 방식입니다. 보통 엠에스에이에서 서비스는 REST 에이피아이를 제공하는데요. 이때 각각의 서비스는 특정 서비스가 노출하는 endpoint로 에이피아이 호출을 합니다. 반면 legacy 시스템은 에이치티티피, 티씨피 등 통신 프로토콜과 JSON, Fixed Length, 엑스엠엘 등 다양한 데이터 포맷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다른 체계를 가진 두 시스템을 연계할 때 서로 주고받는 프로토콜, 데이터 포맷, 그리고 서비스를 식별하는 체계 또한 다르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두 번째 pain point는 기존의 시스템을 변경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미 커질 대로 커진 복잡한 legacy 시스템을 추가 업그레이드 하려면 많은 인력과 공수가 듭니다. 이미 시스템을 나누고 cloud native 어플리케이션 관리에 많은 시간이 들기 때문에 기존의 시스템을 추가 개발한다는 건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pain point는 서로 같은 듯 다른 in-out 스펙 mapping의 어려움입니다. 예를 들어 기존의 legacy에서 보내는 스펙은 name, 이메일, phone인데 신규 어플리케이션에서는 받는 스펙이 customer name, business email, 그리고 phone입니다. 이렇게 같아 보여도 서로 다른 스펙을 주고받으려면 한쪽에서 맞추거나 별도로 매핑해주는 솔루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legacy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엄청난 양의 스펙들을 옮기는 어려움이 있고 스펙을 옮기는 과정에 오탈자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앞서서 설명한 pain point를 한 번에 해결해줄 솔루션이 무엇이 있을까요? 기존의 legacy와 신규로 만든 microservice를 서로 통신시켜줄 DevOn Boot Converter를 소개합니다. DevOn Boot Converter는 기존의 legacy 시스템과 신규로 만들어진 cloud native 어플리케이션 사이에서 anti-corruption layer 역할을 하는 솔루션입니다. 그럼 여기서 anti-corruption layer가 무엇이냐면 서로의 아키텍처와 디자인의 변경 없이 중간 다리 역할을 해주는 layer를 말합니다. 오래된 버전의 시스템과 새로운 버전의 시스템이 서로 통신하기 위한 기능을 추가하게 되면서 서로의 아키텍처와 디자인이 변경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DevOn Boot Converter는 각기 다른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통신 프로토콜, 데이터 포맷을 변환해주는 중간 layer 솔루션입니다. DevOn Boot Converter의 주요 기능으로는 처리되는 에이피아이의 등록과 정보 관리 기능, in-house 스펙 관리 기능, 통신 프로토콜 데이터 포맷 정보를 가지고 있는 어답터 정보 관리 기능, 키 기반의 데이터 매핑 기능이 있습니다. 그럼 앞서 설명했던 pain point들을 DevOn Boot Converter를 통해서 어떻게 해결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pain point인 서로 통신 방식이 다르다의 해결 방안으론 서로 다른 통신 방식을 가진 두 시스템 간의 변환과 매핑입니다. 저희 DevOn Boot Converter는 REST를 지원하지 않는 기존의 legacy 시스템에서 프로토콜, 데이터 포맷, 서비스를 식별하는 변환을 하여 통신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HTTP 프로토콜의 JSON 데이터 포맷을 가진 cloud native 어플리케이션에서 TCP 프로토콜의 fixed length 데이터 포맷을 가진 legacy와 통신할 수 있게 통신 프로토콜과 데이터 포맷을 변환해줍니다. 두 번째 pain point인 추가 공수가 많이 든다의 해결 방안은 기존의 시스템을 최소한 변경으로 상호 통신하는 중간 layer의 추가입니다. DevOn Boot Converter는 anti-corruption layer 역할로 각각의 시스템의 변경을 최소화하여 채널 통합 시스템이나 legacy 시스템의 상호 통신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서로의 아키텍처나 디자인을 해치지도 않고 많은 인력과 공수를 들여 기존 시스템을 추가 개발하여 무리한 legacy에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pain point인 데이터 매핑의 어려움은 DevOn Boot Converter의 편리한 데이터 매핑 기능으로 해결됩니다. 장표에서 보여준 예시를 살펴보면 서로 같은 듯 다른 각각의 항목들을 name은 custom name, 이메일은 비즈니스 이메일로 이렇게 매핑을 하여 다른 in-out 스펙이 통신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항목의 개수가 다른 스펙 또한 매핑 가능해서 원하는 데이터를 넣거나 뺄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다량의 in-out 스펙을 매핑해야 하는 경우는 컨버터를 통해서 legacy 기준으로 스펙을 복사할 수 있습니다. Enterprise 시스템 경우 수많은 in-out 스펙과 항목들이 있어서 하나하나 일일이 옮기기 힘들기 때문에 legacy 기준으로 스펙 항목을 복사하면 편리해집니다. DevOn Boot Converter는 별도의 운영 관리 화면을 통해서 손쉬운 매핑과 에이피아이 어답터, in-out 스펙 정보를 등록 관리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엠에스와 legacy가 통신할 때 발생할 수 있는 pain point와 DevOn Boot Converter를 통한 해결 방안을 소개했습니다. 그럼 DevOn Boot Converter는 누구에게 필요할까요? 점진적인 MS 환경 전환으로 legacy 시스템과 cloud native 어플리케이션이 서로 통신해야 하거나 복잡한 시스템을 변경을 최소화하고 보기 좋은 시각한 데이터 매핑을 원하는 경우 DevOn Boot Converter를 권장합니다. DevOn Boot Converter는 에이피아이 어답터에 관한 정보 관리, 데이터 스펙 정의, 그리고 데이터 매핑 기능을 제공하므로 엠에스와 legacy의 연동 시 발생하는 어려움을 덜어드립니다. MSA 도입하기 앞서 시스템 아키텍처와 비즈니스 도메인을 두루 이해하는 전문 솔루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며, 그럼 엠에스와 legacy의 연동 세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